현재 상황에서는 이더리움이 시급이 제일 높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군요.
네, 그렇, 네네네.
어...
지금 대비 사십 퍼센트밖에 너네 못 캐 갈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고 약간 하지 말라고 일단 얘기를 해요. 봐라, 지금 채굴 난이도 엄청 올라가는데 너, 너네 이래도 할래 이래도 할래 라고 하는데,
그러면 요새 채굴장이 대부분 이더리움 채굴한다고 들었거든요.
네네네네.
비트코인은 별로 안 하시고 그 이유가 뭔가요? 다른 코인들도 엄청 많잖아요.
비트코인이나 이제 다른 이제 에이식 장비라고 해가지고 에이식 장비로 이제 채굴하는 거는 채굴 전, 전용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채굴 전용으로 튜닝이 된 컴퓨터로 채굴을 할 수밖에 이제 업계 이제 세팅이 된 코인들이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여러 이제 여타 코인들이 있고, 대기업들이 와가지고 자본 싸움으로 이렇게 밀어붙일 수가 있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도 이 네트워크에 이제 어 손쉽게 참여를 하세요라고 한 것들이 이제 보통 그래픽카드로 캘 수 있는 가장 유명한 게 이제 이더리움이고, 지금 가장 이제 채산성이라 그래서 똑같은 비용으로 똑같은 코인을 만약에 이제 캤을 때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내가 아르바이트를 내가 하는데 시급 오만 원짜리 되게 짧게 일하는데 강도가 높은 데를 가느냐, 아니면은 여기는 뭐 시급 오천 원인데 편한데 이렇게 그냥 하루 왼종일 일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일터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상황에서는 이더리움이 시급이 제일 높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군요.
네, 그렇, 네네네.
어... 근데 저는 뭐 코인 잘 문외한이고 잘 모르는데 저희도 이제 공부를 많이 해봤어요. 그랬더니 뭐 이더리움 아까 채산성 말씀해 주셨는데 앞으로 채산성이 점점 떨어질 것 같다는 의견들도 있고, 뭐 일 년 안에 뭐 채굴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지고 뭐 지분 증명 방식 뭐 그런 게 도입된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채굴 사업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는 뭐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궁금하더라고요.
어, 자, 그러면 제가 총 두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이더리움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전체 채굴의 향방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제 제 나름의 견해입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이제 첫 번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제 칠월 달에 이제 타노스 패치 같은 이제 사십 퍼센트가 삭감이 되는 하드포크가 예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광산에 출입을 하는 애들한테 너네가 지금 이제 캘 수 있는 거에 지금 대비 사십 퍼센트밖에 너네 못 캐 갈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고 약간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이제 큰 광산에서 공지를 한 상황이에요. 한 이 년 전부터 이미 예정이 돼 있었던 거고.
음, 그리고 채굴의 난이도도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난이도는 사실 지금도 계속 상승 중인데 그 상승 속도가 엄청 빠른 편이에요. 채굴을 엄청 많이 하셨던 어르신 분들이 이제 어, 야, 이제, 야, 너네 봐라. 지금 채굴 난이도 엄청 올라가는데, 너, 너네 이래도 할래, 이래도 할래 라고 하는데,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더리움 가격은 이미 백 퍼센트 이상 지금 올라간 상황이고, 외신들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의 목표가를 삼천 불로 일단 자, 다시 재조정을 했는데, 오월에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이 사백에서 오백 이상을 이제 찍는다고 한다면은 칠월 전에 이제 이더리움이 이제 오백 이상을 돌파를 한다. 어, 그렇게 되면은 사실 칠월에 사십 퍼센트 이상 채굴량이 이제, 어, 반토막이 난다고 하더라도 행복회로를 좀 돌린다고 하면은, 어, 나쁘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시장에 이더리움을 구매를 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미 엄청 많은 상황인데, 채굴자들은 사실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거에 대한 어느 정도 기대감이 다 있기 때문에 일단 시장에 이더리움 공급을 많이 안 하고 있어요. 판매를 안 하고 있다는 거죠. 말씀 주신 것처럼 칠월에 이제 이후에 이제 패치 이후로 채굴량이 줄어들면서 이제 가격은 이제 올라간다든지 그렇게 되면서 이제 내년에 이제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채굴하는 방식은 피오더블유라고 하는 방식이고, 그다음에 이제 피오에스는 이제 지분 증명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비콘체인이라고 이제 이더리움 이 점 영을 이제 비콘체인이라 그래서 이거 가진 것들이 이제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 이제 통합이 되는 게 내년 뭐 내년이라고만 일단은 이더리움 재단에서 이제 발표를 한 상황인데, 뭐 언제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지금 일단 칠월 하드포크가 잘 해결이 돼야, 그래야 이제 내년에 이제 이 점 영도 이제 잘 이제 알아서 넘어갈 텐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를 기점을 잘 찍고 넘어간다. 칠월 이후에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더리움 한 칠백에서 팔백 이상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피오에스로 이제 전환이 성공적으로 되면은 이제 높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이천만 원까지 생각을 하고 계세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방어적으로 생각을 해서 한 뭐 칠백에서 한 천만 원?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원금 회수를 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전기값만 내고 그냥 캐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더리움이 피오에스로 이제 전환이 되기 전까지는 이더리움 캐가지고 내가 현금화를 물론 시키시는 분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내가 그냥 보유만 하고 있어도 그러면은 채굴기 가격은 충분히 뽑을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조금, 어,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미 지금, 어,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초기에 이제, 이제 채굴에 대해서 이제 다들 문외하실 때 어, 이제 뭐 비트코인 외에 이제 그래픽카드로 채굴을 하는 그런 이더리움이나 여러 가지들 코인들이 이미 지금 가격을 이미 다 일 점 오 배 이상 다 끌어올려 버렸어요. 이더리움도 지금 뭐 이미 두 배 이상 오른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코인을 캐더라도 충분히 채산성이 이천이십 년 말이랑 이천이십일 년 초경만큼 나오는 상황이에요, 이미. 그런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은 지금 코인이라든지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역대 이제 뭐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역대 최고점을 찍고, 그리고 십칠, 십팔 년도 채굴붐이 일 차적으로 있었, 있었던 때에 비하면은 전 세계가 암호화폐나 이런 그 이제 코인 트레이딩이나 이런 거에 대한 시장을 제도권으로 편입을 이미 많이 해놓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피오에스로 전환이 끝난다고 하더라도 그 외 다른 코인을 이제 캔다고 하더라도 예전처럼 휴지 조각으로 돌아갈 일은 거의 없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 질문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채굴장 사업을 그렇게 길게는 안 해오신 것 같아요. 한 네 달 정도 해오신 건데 해본 경험으로 미뤄봤을 때 개인들이 채굴 사업 하는 것을 추천하시는지 이게 좀 궁금한데요.
네네네네. 어, 이제 case by case인데 저는 이제 그냥 일단 하지 말라고 일단 얘기를 해요.
근데 돈 많이 버셨잖아요, 지금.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안정적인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은 코인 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루하루 뉴스에 따라서 이제 바뀌는 게 오늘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안정적이지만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이제 좀 못 버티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한 달에. 아, 속이 썩는구나, 막.
그리고 이제 처음에 뭐 이제 뭐 한 대나 두 대라는, 그러니까 취미로 하는 영역이면 정말 재밌어요. 이거를 정말 돈이자 사업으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 비추천을 드리고, 그러니까 혹은 여윳돈이 조금 계신 분들은 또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제 저도 이제 이쪽 사무실 말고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자영업자 분들은 정말 공감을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처음에 뭐 이제 가게를 이제 오픈, 이제 준비해서 오픈까지 하면은 보통 이제 뭐 보증금 및 기타 뭐 인테리어 및 각종 부자재, 시설비, 거기다 직원 인건비를 다 고려를 하면은 보통 초기 투자금 회수하는데 빨라야 일 년을 보통 잡는데, 얘 같은 경우는 뭐 인건비 들어가는 것도 아니지, 그냥 전기만 먹여주면 되지, 그냥 온도랑 이제 통풍만 좀 잘 관리를 해주면 되니까 상대적으로 관리가 굉장히 용이한 부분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직장분들이나 이제 여러 가지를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돈만 넣으면 돈이 나오는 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하지만 이제 그런 자영업에 비해서는 굉장히 허들도 낮고 이제 관리, 이제 공부를 조금만 이제 뭐 한 일주일에서 한 한 달 정도만 하시면은 쉬운 반면에 이제 직장인 분들이 이제 약간 치킨집 차리면은 돈 들어오겠지처럼 생각을 하시면은 정말 이제 큰 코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코인 투자하는 직장인들 아까 제가 사십 퍼센트 넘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네네.
힘내시라고 네, 채굴 사업자로서 한마디 해주시고 마칠게요.
<laughs> 아, 자, 일단은, 음, 떡상 기원 드리는데, 어, 제가 코인, 저도 솔직히 코인 뭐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뭐 말씀을 굳이 이제 좀 드리자면은, 코인은 이제 본인이 정말 투자를 코인을 하시겠다라고 한다면은 관심을 가지고 코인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시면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다른 코인 관심 많이 없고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에 관련돼서는 저는 계속 이제 이슈 이제 체크하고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면서 이더리움이나 이제 비트코인에 관련된 이제 그 가격이 이제 어떻게 변하는지 시장 상황을 보시면은 뭐 다른 코인들도 비슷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 유익하셨나요? 저희가 신일이라님 의견 참고하셔서 많은 분들이 코인 투자하셔서 좋은 성과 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부꾸미는 항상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